예꼬 친구들 안녕!
안녕!
한 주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네!
우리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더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라라라 찬양해볼까요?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무덤 문을 열고 부활하신 예수님, 세상 모든 사람 구원하신 예수님, 우릴 위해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모든 이름보다 뛰어나신 예수님, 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랄라랄라랄라랄라 부활하셨네. 랄라랄라랄라랄라 기뻐 노래해. 주께.
우리 이제 앉아서 경건한 마음으로 헌금도 준비하고 함께 찬양해요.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항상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항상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는 자리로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는 자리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인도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우리의 죄를 대신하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뜻깊은 부활절입니다.
다시 부활하신
뜻깊은 부활절입니다.
뜻깊은 부활절입니다.
경건한 마음과 정성으로
경건한 마음과 정성으로
예배를 드리오니
예배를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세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께도
말씀 전하신 전도사님께도
더 큰 힘을 주셔서
더 큰 힘을 주셔서
은혜로운 말씀으로
은혜로운 말씀으로
복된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세요.
복된 시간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부활주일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제목 큰 소리로 읽어보아요. 죽음을 이기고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오늘 말씀도 큰 소리로 읽어보아요. 여자들이 두려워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에 대니
얼굴을 땅에 대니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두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 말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 절 말씀.
아멘!
아멘.
우와, 너무 잘했어요. 자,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말씀 나와라.
야!
오늘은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이에요. 우리 함께 인사해 볼까요? Happy Easter!
Happy Easter!
네. 우와, 저기 도윤이와 도연이가 있네요. 어쩜 못 본 사이에 아주 멋진 큰 형아가 되었어요. 도윤이랑 도연이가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예꼬 예배를 드리고 있네요. 주일이 되면 멋지게 옷을 입고 찬양도 큰 목소리로 신나게 부르고 집중해서 하나님 말씀도 아주 잘 듣지요. 기도할 때 무릎 꿇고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멋지게 기도하네요. 진짜 진짜 최고예요. 우리 도윤이 도연이 많이 많이 칭찬합니다.
칭찬합니다.
이제 예배를 드리고 도윤이와 도연이가 무엇을 만들고 있네요. 바로 부활절 계란이군요. 도윤이랑 도연이처럼 오늘은 우리 예꼬 친구들 모두 부활절 계란을 멋지게 만들어주세요. 이제 전도사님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야기를 해줄게요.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런데 우리의 잘못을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셨어요. 우리가 잘못을 하면 혼나고 벌을 받지요. 그런데 십자가는 벌 중에서도 아주 큰 잘못을 한 사람이 받는 엄청 무섭고 아픈 벌이었어요. 이상하다. 그런데 왜 아무 잘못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벌을 받으셨냐고요? 그건 바로 우리가 잘못해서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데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가 죽는 것을 그냥 보고만 계실 수 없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려고 나 대신 아픈 십자가를 지셨어요. 나를 사랑하셔서 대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소식이 있어요. 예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피를 흘리시고 죽게 되셨는 줄 알았는데 글쎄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무덤을 열고 다시 살아나셨대요.
우와!
새벽에 여자들이 향품을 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에 가보니 무덤 문이 열려있고 예수님은 보이지 않았지요. 그때 천사들이 나타나서 이렇게 말했어요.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찾느냐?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우와, 예수님이 살아나셨대요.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셨대요. 우리 예꼬 친구들 함께 외쳐볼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정말 기쁜 소식이지요?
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죽은 후에 다시 부활하게 될 거라고 보여주셨어요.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지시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이제 함께 다짐기도 하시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사랑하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그리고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말로
예수님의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다 표현할 수 없는 크신 사랑에
크신 사랑에 나는 오늘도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도 감사합니다.
무덤 문을 열고
무덤 문을 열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수님을 기억하며
예배도 잘 드리고
예배도 잘 드리고
말씀대로 사는
말씀대로 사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될게요.
멋진 하나님의 자녀가 될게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는 말씀 퀴즈 시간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여자들이 예수님의 무덤에 갔을 때 무덤 문이 열려있고 예수님을 보이지 않았어요. 바로 예수님은 땡땡하셨기 때문이지요. 땡땡은 무엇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아무 잘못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우리의 잘못을 대신해서 땡땡땡을 지셨어요. 바로 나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이지요. 땡땡땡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곰곰이 곰곰이 생각해서 멋진 정답 보내주세요.
사월 생일을 맞은 친구들 축하할까요?
정희든, 오재야, 생일 축하해요.
최은우, 김현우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합니다.
안녕하세요, 예꼬 친구들. 예꼬 소식을 전하는 미네 선생님이에요. 첫 번째 예꼬 소식입니다. 지난주 말씀 정답자는 서른두 명이었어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사월에도 말씀 정답 열심히 맞춰서 보내주세요. 두 번째 예꼬 소식입니다. 삼월 큐티아이를 해준 친구들이 이만큼이나 돼요. 아직 큐티아이를 도전하지 못한 친구들은 사월달에 도전해요. 세 번째 예꼬 소식입니다. 사월 이달의 말씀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열심히 외워서 영상도 보내주고 상도 받아요. 화이팅! 네 번째 예꼬 소식입니다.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인지 알아요?
부활절이요!
맞아요. 오늘 계란 꾸미기 영상이 올라오니 우리 다 같이 계란 열심히 꾸며서 사진 찍어서 보내주세요. 기다릴게요. 달란트 선물을 오늘까지 가지러 와주세요. 오시기 전에 전도사님께 연락주세요. 그럼 이번 주에 건강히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예꼬 친구들. 선생님이 너무 예꼬 친구들 보고 싶었어요. 친구들, 오늘이 바로 무슨 날인지 아나요? 네, 맞아요. 역시 우리 똑똑한 예꼬 친구들. 오늘은 바로 예수님께서 저희를 위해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신 날이에요. 그거를 기념해서 저희들이 이 계란으로 계란 친구들을 만들어 볼게요. 고고싱! 준비물은 계란, 풀 또는 물풀, 사인펜, 종이컵, 남 머리카락 위에 붙일 털실. 이 눈알 스티커가 있는 친구들은 써도 되고 없는 친구들은 검은색 사인펜으로 동그랗게 칠하면 되니까 걱정 마세요. 첫 번째 순서입니다. 풀을 계란 머리 위에 슝 뿌려주세요. 두 번째 순서입니다. 머리카락을 붙여줄 거예요. 짜잔! 이제 친구의 머리카락이 생겼어요. 세 번째 순서입니다. 눈을 붙여줄게요. 눈이 생긴 계란 친구가 됐어요. 이제 선생님이 여기에 입을 그려줄게요. 웃는 스마일. 이 남자친구도 선생님이 빨리 만들어 볼게요.
짜잔! 이제 계란 친구들 얼굴이 만들어졌어요. 이제 선생님이 이 친구들의 옷을 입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선생님은 이렇게 작은 종이컵이 있어요. 이 작은 종이컵이 없는 친구들은 이 큰 종이컵을 쓰면 돼요. 네, 이 종이컵을 쓸 때는 여기를 동그랗게 잘라줘야 돼요. 이 동그랗게 자르는 건 위험할 수 있으니 부모님한테 부탁하도록 해요. 자, 선생님이 이제 여기에 무늬를 그려 넣을 거예요. 선생님은 별이 좋아서 별도 그려주고 하트도 그려줬어요. 이렇게. 자, 친구들 또 좋아하는 거 말해보세요. 네, 아, 세모. 세모가 좋군요. 이렇게. 짜잔. 선생님은 일단은 이렇게 한 친구의 옷을 만들어 봤어요. 자, 그 다음에 남자친구의 옷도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여기에 구름을 그려놓고 싶어요. 어, 구름을 그려놓으니까 선생님은 태양도 그려보고 싶어요. 해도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별도 노란색으로 그리고 싶어서 별도 그려줄게요. 짜잔! 이렇게 한 옷이 또 만들어졌어요. 선생님이 아까 만들어 놓은 친구들, 친구들을 이렇게 올려볼게요. 어떤가요? 너무 귀엽죠? 자, 선생님이 인형극을 해볼게요. 이 친구는 분홍이고 이 친구는 파랑이에요. 시작! 파랑아, 파랑아, 오늘 우리 예꼬 예배드리러 가는 날인데 너무너무 신나지 않아?
맞아, 너무너무 신나.
그치? 우리 오늘 예배드려서 은혜 많이 받자. 우리 옷도 입었고 이제 예꼬 갈 준비를 할까?
그래.
예꼬 지나갑니다. 슝슝슝슝슝. 파랑아, 파랑아, 우리 이제 도착했어. 우리 이제 내릴까?
그래, 좋아.
예꼬 친구들, 우리가 코로나로 얼굴은 보지 못하지만 이렇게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아요.
호호호호호. 우리 예꼬 친구들 보니까 기분이 아주 좋구만.